안녕하세요, 잔다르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보시면 삼위진이 있습니다. 어, 이거를 재조율할 거예요. 이거는 제게 아니라 저희 부족 샴푸 형님 건데, 어, 제발 마이너스 일이나 맥옵으로 뜨길 어, 부탁한다고 저한테 의뢰를 맡겼습니다. 어, 삼위진은 그 이제 능력치가 칠칠칠 십칠이 맥옵이에요. 어, 지금 보시면 방 두 개랑 순 하나 빠지죠. 거기에다가 체력도 하나 빠집니다. 어, 제가 끼고 있는 거는 제가 한번 띄었는데 잘 나왔었거든요. 어, 삼위진 재조율템은 여기 보시면 얼음성에 가서 여기서 이렇게 구매할 수 있어요. 레이드 백 포예요. 백 포. 비싸요. 네, 제가 오늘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음, 자, 잘 떠야 돼요. 자, 갑니다! 짠! 아, 체력이 좀 아쉽네요. 이거 한번 물어봐야겠는데요. 어, 근데 능은 잘 떴거든요. 음, 돌리자고 하시네요. 어, 일단 한번 다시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짠! 들어간 비비 많아서 그 정도로 안 된대요. 자, 가자! 빠르게 다시 갑니다! 아, 이건 아깝네요. 공 마이너스이네요. 아, 이건 되게 아깝네요. 공이 두 개가, 아, 아쉽네요. 어, 삼위진이 칠칠칠 십육이 맥스인가? 그런가 봐요. 네, 한 번 남았습니다. 아, 한 번 더 가자고 하시네요. 남자라고. 좋습니다. 그럼 갑니다! 이번에는 잘 뜨기를 바라면서 가자! 아, 또 아쉽네요.
지지래요. 이거 쓰시겠대요. 칠육칠 십삼. 나쁘진 않아요. 일단 근데 방이 하나 빠지긴 하지만 체력도 어 그래도 맥업에 가깝게 못 갔지만 이 정도면 해도 괜찮게 쓸 수 있거든요. 이거를 드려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잔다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